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절대값 부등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 부등식이라는 거는 어, 일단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이란 얘기야. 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자, 이거는 사실 중학교적인 절대값의 개념만 알아도 풀 수 있는 얘기지. 그럼 절대값은 여러분 중학교 때 이게 뭐냐면 거리라는 거 배웠죠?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란 얘기야. 그래서 이 정도 부등식은 여러분이 몰라도 풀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부등식이라니까 일단 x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고요. 이 말은 어떤 수 x가 어떤 수 x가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라는 뜻이야. 그럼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이보다 작은 그런 x의 범위는 누구냐 그런 뜻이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이 하나 찍어주시고요. 왼쪽에도 이 마이너스 이 찍어주신단 말이지. 그 다음에 이 부등식의 등호가 없으니까 빵꾸를 뚫어주시고 빵꾸 뚫어주시고 이 안에 바운더리의 녀석들이 정답이 되겠지. 그렇잖아. 내가 뭐 절대값을 나누어 푸는 걸 몰라도 이 정도는 중학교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고 넘어오시는 게 좋아. 그래서 이걸 풀으니까 결국 정답은 이걸 만족하는 x들의 정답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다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물론 여기에 등호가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같아도 된다라는 거니까 여기 색칠이 들어가지면서 색칠이 들어가지면서 여기 등호도 붙여주시면 되겠다 이 얘기야. 그럼 반대로 요렇게 요 x의 절대값이 이보다 크다. 이건 어떻게 푸니? 그러면 똑같은 수직선 상태에서 그렇지, 여기가 마이너스이고 여기가 이고 영이야. 자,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이보다 큰 녀석들은 누구냐 그러니까 방향을 저쪽으로 반대로 돌려버리시면 돼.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얘기했죠. 작은 거보다 작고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즉 이 부등식의 방향을 반대로 그렇지 이렇게 돌려버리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 즉 이 정답은 뭐냐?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어, x는 이보다 크다. 이 녀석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중학교적인 개념으로도 쉽게 알 수 있다. 이거 이 정도는. 아시겠죠? 예. 그런데 사실은 이제 절대값을 푸는, 푸는 원칙은 가르쳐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원칙. 자, 절대값 푸는 원칙은 뭐냐면 우리 누누이 강조를 했어. 절대값 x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절대값 안에 내용물이 양수일 때는 그냥 x로 빠지고요. 절대값 안에 내용물, 절대값이죠. 이게 여기 가처럼 쓴 거, 여기 절대값이 영보다 작을 때는 뭐? 그렇죠. 절대값 안에 수의 부호를 바꿔 나오셔야 돼. 그렇죠. 음수니까. 음수니까 양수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요 녀석이 양수다. 이런 뜻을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원래 이 녀석대로 푸는 거야. 원칙적인 거는. 그치? 예, 원칙적인 이 녀석대로 푸는 건데, 어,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숫자일 때는 그냥 아까 선생님이 어, 알려준 대로 좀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 하나씩 이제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참고 교재는 일단 개념원리 교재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절대값의 공식 이용, 그 다음 선생님이 말했던 절대값 정의를 이용하여 구간 나누기. 자, 둘 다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공식이 좀 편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 아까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 이건 어떻게 푸냐 이거야. 아까 얘가 이였잖아. 그럼 요 녀석은 어떻게 하냐면 절대값을 풀어주시고 하나는 a 써주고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 a 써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야. 어, 요렇게 풀어주시면 공식처럼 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x의 절대값이 이다. 이거 어떻게 푼다고요? 이거는 절대값을 띄워주고 한 번은 거리가 이인 지점이 있고 거리가 이인 지점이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이렇게 풀, 풀린다는 얘기고, 두 번째 x의 절대값이 a보다 크다. 이건 어떻게 푼다고요? 그쵸? 어, 아까 얘기했었지. 어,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x는 a보다 크다. 이렇게 하시면 돼. 즉, 어, 요렇게 풀린다고 했어. 어, 그 숫자가 똑같은 a가 있으면 마이너스 이, 이 이렇게 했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작은 거보다 작고 뭐 큰 거보다 크다. 자, 요렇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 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거 한번 해보자. 절대값이 a보다 크고 b보다 작대. 요런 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는 지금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a가 작으니까 여기가 b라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a보단 커야 돼. 그러니까 이쯤이지, 여기 이쯤이지, 이쯤. a보단 커야 되는데 b보단 작아. 그러니까 여기지. 그래서 어, 여기에 안 들어가면, 등호 안 들어가면 빵꾸를 뚫어 놓으시면 돼. 그럼 요 부분인데 요 부분만 있는 게 아니지. 그치? 마이너스 쪽에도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쪽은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마이너스 b니까 요렇게 풀린다는 거. 응. 이 정도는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절대값 x가 이에서 삼이다. 이걸 풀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요거 보시고 푸시면 x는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 풀리던가 x는 양수 쪽은 이서부터 삼. 자, 요렇게 쉽게 여러분이 풀어낼 수 있다 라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지금 요거 절대값 공식 이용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그러면 어, 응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원리 익히기. 자, 절, 참고로 절대값 두 개짜리는 제가 따로 올려드렸으니까 절대값 두 개짜리는 조금 더 어려우니까 여러분이 이제 자, 요거 어, 모의고사에도 가끔 점수 주기 게임으로 나오는데 첫 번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내용물이 조금 변했어. 하지만 상관이 없죠. 여기 숫자가 있다 이거야.
이걸 풀어라 그랬습니다. 자, 그거 뭐 별거 있어요? 치환하면 되지 뭐. 치환. 그럼 이 녀석을 large x로 치환하면 결국은 large x가 일보다 작다. 기본 패턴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large x는 일부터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치? 근데 이제 이 정도는 여러분이 눈으로 치환할 수 있다고 보면 요 안에 덩어리가, 요 안에 덩어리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풀어내고요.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돼. 양변에 오를 더하니까 육이고 여긴 사가 되겠지. 따라서 양수로 나눌 땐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죠? 그럼 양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니까 정답이 이에서 어디까지 삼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어. 할 수 있나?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또 한번 가볼게. 뒤로 이제 넘어가서 필수 예제에서 요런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다시 이 번. 자, 십 다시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의 x 빼기 일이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자, 이 개념으로 풀 수도 있다 그랬잖아. 그치? 응, 개념으로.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를 large x 취급을 하면, 아까 선생님이 다시 개념을 설명하면, large x 덩어리의 절대값이 삼보다 크고 여기 오보다 작던가, 여기 등호 없고 있으니까. 그러면 반대쪽에 영, 이 반대쪽에도 해가 나온다는 거지. 절대값은 거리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도 좀 비례 배분이 안 맞잖아. 여기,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오, 어, 이 지점도 들어갈 수 있고요. 마삼 쪽, 여기 삼 쪽에 등호가 들어갔으니까 여긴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거지. 어, 좀 너무 이렇게 사이즈가 안 맞나? 어, 요렇게 해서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풀리면 돼. 근데 걔가 어, large x 덩어리잖아. 그러니까 요걸 보고 풀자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치? 삼부터 오까지다. 이렇게 하나 풀면 되지. 됐어, 안 됐어? 어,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어디서부터? 그렇지. 마이너스 오부터 삼까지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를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따라서 이걸 풀면 x는 양변에 일 더하니까 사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예, 등 없네. 사부터 육까지. 됐어요. 요렇게 하거나 이번엔 또는이야. 여기 그리고 아닙니다. 여기 또는입니다. 그치? 어, 아까 수직선을 보여주셨어. 수직선을 보여줬는데 어, 절대값 부등식 기본 분편이야. 또 x는 양변에 일 더하니까 마사부터 아, 여기 등호 없고 여기, 여기 등호 있다. 여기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어, 마삼이니? 죄송. 그래서 마삼이니까 마이 이렇게 돼. 자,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답을 확인해 보시면 사에서부터 육인데 등호가 있었던 자리엔 등호가 있고요. 그쵸? 어, 여기 없었던 자리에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 어, 그림으로 해서 그래. 너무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혹시나 자기가 완벽히 개념을 이해하시면서 푸는 게 좋다라는 것을 선생님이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건너뛰어서 요런 거가 이제 모의고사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쵸? 요거 필수예제 십이 번. 부등식 얘를 풀었을 때 해가 B에서 오까지래. 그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해보래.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필수예제 십이 번. 개념 원리로 말하면 필수예제 십이 번. 자, 이거 뭐라고? 삼 엑스 마이너스 A가 육의 이 해가, 해가 뭐다? B에서 X가 오 대 구해보라. 이런 얘기야. 아이고, 장난해요. 여기가 숫자일 때 어떻게 하랬어? 그렇죠. 이 x란 덩어리, 삼 엑스 빼기 a란 덩어리가 육서부터 마이너스 육. 이렇게 풀면 되죠. 이렇게 풀면 되니까 양변에 a를 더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는 a 더하기 육이 되죠. 육 더하기 a. 여기는 a 빼기 육이 되죠. 그래서 양변을 삼으로 나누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안 변하고, 따라서 정답은 삼분의 a 빼기 육이고요. 여기는 삼분의 a 플러스 육인데 그 해가 여기 나왔다며. 그러면 해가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여기 푸른 해하고 이 해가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요게 오라고 놓고 먼저 풀면 돼. 그래서 삼분의 a 플러스 육이 오야. 됐죠? 그래서 a 플러스 육이 십오고요. 따라서 a는 구가 되겠습니다. a는 구. 그럼 a는 이제 구니까 여기다 구 집어넣어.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일이지? 일인데 이 왼쪽 부분이 b잖아. 이렇게 해가 똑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일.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두 개 더하라. 이게 정답이죠. 두 개 더하면 우리는 원하는 답이 얼마다? 십이다 라고 쉽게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어. 자, 그래서 일단 절대값 부등식 기본적인 시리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절대값 두 개짜리는 선생님이 따로 띄워놨어요. 매우 중요하니까 어, 내신고사 거의 백 퍼센트 출제예요. 자, 요거는 뭐 나올 수, 하나 나오는데 웬만한 친구들은 거의 다 맞힐 것 같고요. 절대값 두 개 부등식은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다음 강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